혹시 나무의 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지저귀는 새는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요? 인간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자연의 세계에 대해서 우린 아주 조금 알거나 어쩌면 전혀 모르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인간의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인간의 귀로 들을 수도 없고 인간의 코로 냄새 맡을 수도 없는 세계, 작은 것들이 만든 거대한 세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저명한 숲 해설가이면서 생태 작가인 페터 볼레벤은 나무 수업, 자연의 비밀 네트워크란 책을 통해서 자연 세계의 신비로운 소통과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왔습니다. 페터 볼레벤의 책들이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이후에 전 세계 출판 시장에서는 흥미로운 생태 에세이, 자연과학 서적들의 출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최근 주목받고 있는 책이 바로 최근 한국에도 번역 출간된 작은 것들이 만든 거대한 세계인데요. 이 책에서 소개하는 것은 다름 아닌 균의 세계입니다. 균. 여러분은 균에 대해 어떤 이미지를 갖고 계실까요? 맞습니다. 균은 왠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죠. 문화 인류학자인 제라드 다이아몬드가 총균쇠에서 이야기하듯 균은 유라시아 문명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도록 만든, 그리하여 지금의 인류 문명을 형성한 중요한 요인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멀린 쉘드레이크가 쓴 작은 것들이 만든 거대한 세계라는 책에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균의 놀라운 생명력과 영향력이 흥미롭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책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작은 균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지구에는 무려 200만 종 이상의 균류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버섯이나 곰팡이처럼 우리 눈에 띄기도 하지만 보이지 않게 우리 주변에 그리고 우리 몸속 안에 살고 있는 거죠. 지하 땅속 곰팡이 네트워크를 연구하는 생물학자 멀린 쉘드레이크는 다양한 종류의 곰팡이가 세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인간의 몸과 마음을 조종하며 지구 생태계와 교류하는지 소개하면서 매력적인 균류의 세계로 독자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저자의 이름이나 책 제목을 동영상 공유 사이트에 검색해보면 엄청난 조회수를 자랑하는 흥미로운 영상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균류가 얼마나 대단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다 확실하게 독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균류를 대표하는 버섯 포자를 책에 배양한 영상이죠. 잡식성 생물로 무엇이든 닥치듯 먹어치우는 성질을 가진 버섯이 단 2주 만에 책을 집어삼킬 정도로 엄청나게 자랐습니다. 저자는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버섯으로 뒤엉킨 책을 보여주는 것에 더해서 책에서 자란 버섯을 잘라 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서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였습니다. 곰팡이가 땅 아래에서 식물과 식물을 연결하는 네트워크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연구 결과는 기존의 생태계 연구 방식에도 많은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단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고 인간의 지각 능력으로 경험하지 못할 뿐이지 자연세계는 분명 그들만의 소통 체계를 갖고 있는데 바로 균류가 그 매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식물과 식물, 식물과 동물, 동물과 동물이 공간적으로 서로 떨어져 있어도 그 사이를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균류였다라는 거죠. 정말 놀라운 세계죠. 세상을 부패시키는 존재가 세계를 만든다. 이 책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미시세계의 놀라운 가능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최근 출간되는 생태 에세이와 자연과학 서적을 읽을수록 인간이 과연 자연세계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각자 모두 쓰임새 있게 창조된 자연 생태계에 대한 경이로움, 그리고 조용하게 침묵하고 있는 듯 보이지만 인간의 무분별한 훼손으로 신음소리를 내고 있는 자연 세계를 향한 미안함도 함께 느껴지네요. 방대하게 펼쳐진 책들 사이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당신을 위한 스마트한 길라잡이 홍순철의 북 내비게이션. 오늘 목적지는 생태 에세이 열풍을 이끄는 책 작은 것들이 만든 거대한 세계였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북 내비게이터 홍순철이었습니다.